아, 여러분 미안해요. 배터리가 나간 줄도 모르고 놀고 있었네. 네, 충전하고 있어요. 배터리 생각을 일도 못하고 정신이 팔려가지고. 음. 자, 진짜 진짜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곡입니다. 오늘의 라스트. 그리고 음. 아, 네.
당신 날 볼 수 없겠지.
마.
나의 입술이
너의 하얀 어깨를 감싸는
감싸 안으며 그렇게 우리 이 밤의 끝을 잡고 사랑했지만 마지막 입맞춤이 아쉬움에 떨려도 빈손으로 온 내게 세상이 준 선물은 너란 걸 알기에 참아야겠지.
내 맘 아프지 않게 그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살아야 해. 너는 거리고 이 밤의 끝을 잡고 나의 사랑이 더 이상 초라하지 않게
나를 위해 난 괜찮아.
위해 울지 마.
그래, 어쩌면 난 오래전부터 우리의 사랑도 어쩔 수 없는 이별이 찾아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울지 마. 이 밤의 끝은 내가 잡고 있을 테니 넌 그렇게 언제나 웃으면서 살아야 돼. 제발 울지 말고 날 위해 웃어줘. 제발.
마지막
입맞춤에 아쉬움에 떨려도
빈손으로 온 내게 세상이 준 선물은 너란 걸
너란 걸 알기에 참아야 했지.
내 맘 아프지 않게
그 누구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야 해. 여러분 행복하세요.
모든 걸 잊고
모든 걸 잊고
이 밤의 끝을 잡고 있는 나의 사랑이
더 이상 초라하지
않게 나를 위해 울지만 난 괜찮아. 나의 가슴으로 너와 함께 나누었던 이 밤을 간직한 채 잠시 널 묻어야겠지.
잠시 널
나의 눈물을 붙잡고 잊지마. 네가 힘들지 않게 웃으며 보내야겠지. 내 맘 아프지 않게
그 누구보다 더 행복하게.
이 밤의 끝을 잡고 있는 나의 사랑이 더 이상 초라하지 않게 너를 위해 울지 마. 난 괜찮아.
우리 조한이 형님. 노래 제목이 너무 좋아. 넌 나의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끝이 아니기를. 끝이 아니기를. 이것이 끝이 아니기를. 행복하게 살아야 해. 모든 걸 잊고. 음. 멋있다 저게. 그치 멋있지. 이 밤의 끝을 잡고 저 밤도 끝을 잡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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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음.
아, 내일 출근하시는구나. 하, 그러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이. 아, 내일 다들 출근하시는구나. 아, 출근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긴 우리 평소에도 주말에도 그죠? 출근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그 음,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네. 잘 자. 이번 한 번뿐이라는 말. 하고 그래서 고민도 하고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십 분 정도 먼저 도착했어. 어떤 여자일까 상상을 했어. 예뻤으면 키도 컸으면 좋겠어.
<laughs> 소개팅 나온 사람 뭐 언제냐고. 와, 노래 제목 이제 그만 화 풀어요. 이제 그만 화 푸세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 화를 푸시고 사이좋게 지내요.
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 오늘은 그녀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멀쓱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곳 백미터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벌써 날 기다리진 않을까?
아직 십오 분이나 남았는데 어젯밤에 맞춰놓은 내 시계 바늘이 잠든 게 아닐까. 살살 넘겨 빗은 머리가 바람에 날려 흩어지진 않을까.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 그녀를 만나는 곳 백 미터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용기를 내야지.
용기를 내세요. 여러분, 용기를 냅시다. 용기! 음...
음. 보자. 여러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 틀어드릴 건데 이 노래는 진짜 오늘 마지막 곡이에요. 어, 마지막 곡인데 <laughs> Backstreet Boys 너무 좋지. I want it that way. Tell me why. 암튼 그거 없고, 어, 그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 노래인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이십니다. 선생님이시죠. 그, 어, 이제 이분이 리메이크를 한 노래인데 이게 원래 아침에 틀어줘야 되는데, 어, 이제 오늘 이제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어, 이 음악을 들어, 이, 아침에 틀어줘야 돼. 그 아침에 이, 일어날 때, 어, 이 음악을, 이 음악을 듣, 아침에, 아침 이슬. 아침에 일어날 때 이 음악이, 어, 이렇게 떠오르면서 아침에 일어날 수 있게 제가 틀어드릴게요. 네, 정말 제가 사랑하는 앨범입니다. 여러분 진짜 잘 자요.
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여러분 잘 자요. 안녕. 다음에 또 봐. 안녕.